이 진은 뭘까요? 그래서 진땀나게 운동하는 겁니다. 그리고 인은 인정사정 없이 담배를 끊고, 사는 사회활동을 열심히 하고, 대는 대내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고, 천은 천박하게 술 마시지 말고, 명은 명을 연장하는 식사를 하자라는 거고요. 이 쓰리고는 잘 아시는 것처럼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을 잘 조절하자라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치매를 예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많이 알아보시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어, 마음속 깊이 이런 진사 대천명 쓰리고를 이렇게 새겨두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먼저 요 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은 앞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어, 진땀나게 운동하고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뇌의 혈액순환을 촉진을 시키고 뇌신경을 보호하고 뇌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운동을 적게 한 사람에 비해서 운동을 많이 하신 분들이 여기 보이는 이렇게 노랗게 보이거나 빨갛게 되어 있는 부위가 더 뇌 두께가 더 두꺼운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드리면 운동을 생활화 하시는 게 중요하시고요. 어, 자주 걸으시는 것이 중요하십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돈을 버는 습관을 들이듯이 뇌를 건강하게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중요하십니다. 가장, 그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운동이고요. 그래서 규칙적으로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그래서 보통 칠삼삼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일주일에 삼 일 이상, 한 번 할 때 삼십 분 이상 운동을 하시도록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요즘 같은 경우는 매일 운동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운동을 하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운동을 어느 정도 심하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그분들의 어, 상황에 맞게 운동을 하시는 게 중요하실 것 같고요. 하지만 보통 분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옆 사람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약간 땀이 나고 숨, 이야기를 하는데 약간 숨이 찰 정도로 그 정도의 걷기로 걸으시면 어, 좋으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무릎이 아프시거나 몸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오래 걷는 것보다는 자주자주 짧게 짧게 걸으시는 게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는 인정사정 없이 담배를 끊는 겁니다. 그래서 담배는 이런 동맥경화증 같은 위험도 있고 신경세포를 또 퇴화시키기도 합니다. 사회활동과 긍정적인 사고를 하고 어, 사회활동을 열심히 하면 뇌의 기능이 촉진이 되고 신경세포 간의 연결이 활발히 되면서 긍정적인 사고를 하면 이런 생화학적인 변화라든지 뇌를 즐겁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친구나 친척들을 많이 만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가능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많이 하시는 게 중요하십니다. 다음은 진인사 대천명에서의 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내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보시는 바와 같이 뇌세포 간의 연결고리가 어, 많이 증가됩니다. 특히 교육의 효과가 있고요. 교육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이런 부위가 더 두꺼워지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교육을 많이 받으시면 어, 뇌 노화가 더 지연이 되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머리를 많이 쓰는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독서를 하는 거랑 적극적인 사고와 생각, 그래서 글쓰기, 창작 활동들을 많이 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어, 영어라든지 이런 외국어를 어, 나이가 드셨을 때 배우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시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많이 배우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러한 것들을 배우셔서 나중에 코로나가 풀렸을 때 이렇게 해외여행 가셔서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것도 좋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티비가 내 건강에 좋은지에 대해서는 예전에 많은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티비 같은 뉴스를 보면 내가 자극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 멍하게 티비 보면서 있는데 저게 뭐가 몸에 좋을까 이런 생각도 하셨는데요. 이런 여러 가지 대규모 생, 어, 연구들을 통해서 나온 결과에 의하면 어, 티비 시청은 인지장애를 더욱 올리는 것으로 그렇게 돼 있어서 가급적이면 티비를 꼭 필요한 내용이 아니면 시청을 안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천박하게 술 마시지 말고입니다. 그래서 과음이나 폭음을 하게 되면 인지장애가 생길 확률이 더 높아지고, 이 폭음을 했을 때 이 오른쪽에 보이는 이런 뇌 부위가 파랗게 되어 있는 이런 부위가 더 위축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뇌세포 간의 연결도 어, 정상인 분에 비해서 이런 알코올 환자들이 뇌가 많이 이렇게 그 연결고리들이 많이 저하되어 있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명을 연장하는 식사를 하는 겁니다. 뇌가 기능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 골고루 적당히 잘 먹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서도 얘기 드렸던 것처럼 저체중이거나 고도비만이 가장 위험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어떤 식사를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급적이면 동물성 지방은 적게 섭취를 하는 게 좋고요. 하지만 이제 이런 좋은 지방과 나쁜 지방이 있는데, 이런 좋은 지방은 덩푸른 생선류라든지 이 올리브유와 같은 식물성 기름, 그리고 견과류 등의 어, 좋은 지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많이 섭취를 하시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소나 과일을 매일 섭취를 하는 것이 좋은데, 어, 당뇨 환자들은 과일이 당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채소 위주로 드시는 게 더욱 좋으실 것 같고요. 음식을 싱겁게 드시는 것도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도 얘기 드렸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비만과 저체중, 과체중을 피해야 되고 정상 체중을 유지를 하는 것이 어, 매우 중요합니다.